누가 왜 과자 먹었다가 뱉었어?
떨어진 거야?
왜?
준이는 뭐 찾아? <laughs> 과자 찾나봐, 과자. 과자, 과자 저기, 과자 저기 있잖아. <laughs> 뭐해? 너 뭐해? 아이고, 웃겨. <laughs> 준이 봐. 아이고, 웃기다.
엄마. 이제 왜 김준이로 변했어?
어, 이제 김준이로 변했네?
누나 이제 헐크로 변했어.
그니까, 거의 아주 헐크인데. 준이, 다시 스파이더맨으로 변할까? 이거 다시 변할까?
응.
어, 그래.
뭐? 어?
건이 가지고 놀으라고? 어, 그렇게 있는 거야, 그렇게.
이제 왜 김준이로 변했어?
김준이로 변했어.
이번엔 김건희로 변했어.
자, 이제 바꿔서 껴볼까?
아니!